안녕하세요. 박재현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센터 다니시는 어느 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분이 많이 좋아지셔서 좋아지면 한번 인터뷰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는데 갑자기 확 좋아지는 바람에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분은 현재 저희 노원점을 다니고 계시고요. 주 1회씩 저와는 현재 5번 정도 하셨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는 팔을 올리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보호자분이 옷을 입혀드리고 벗겨드리고 하셨는데요. 등산을 하시다가 정상에서 떨어지셔가지고 경추 손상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지마비가 되셨는데요. 처음에 오실 때 보행도 힘들고 상지 기능도 전혀 안 돼서 특히 손가락 기능도 안 돼가지고 여러모로 보호자분들이 많이 도와주고 있고 혼자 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부터 갑자기 팔 기능이 좋아지면서 옷을 입었다고 저한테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도 만족을 하고 아버님 역시도 만족을 하시면서 횟수를 늘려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6번 정도 하셨고요. 그리고 그 아버님이 좋아지셔가지고 저희 센터에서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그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버님.
네.
어디서 오셨죠, 아버님? 사시는 곳이 어디예요?
아, 광장동입니다.
강장도요?
광장동이요.
강장동, 서울이죠?
네, 서울, 네, 서울.
서울에서 오셨고, 그리고 몸이 처음에 어떻게 다치셨죠?
제가 5월 9일 날 주말에 관악산 산행하다가 정상에서 발을 헛디뎌 가지고 약 한 6m 높이에서 낙상하는 그런 사고를 당했어요.
예. 음. 그래서 척추를 다치셨나요?
예, 경추 3, 4, 5, 6번 신경을 다쳐가지고 처음에 약 한 1개월 정도는 사지마비를 해서 몸을 전혀 못 썼죠.
음, 그러셨구나. 지금 현재는 몸 상태가 어떠시죠?
현재는 뭐 걷는 거는 가벼운 등산 정도는 할 수 있는 정도의 회복이 됐고요.
예.
아직 상지는 그 어깨하고 손 부분이 좀, 네, 기능이 안.
기능이 안 나오시고요. 전에는 센터 다니기 전에는 기능이 좀 어땠나요? 상지가?
어, 팔의 움직임이 뭐 그렇게 원활치 않았는데 지금 현재는 뭐 팔의 그 각도라든지 움직임은 많이 좋아져 가지고 거의 뭐 일반인 좀 비슷하게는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다행이시네요.
회복이 됐죠.
센터 다니시면서 좀 만족을 하시나요, 아버님? 어떠세요?
네, 저는 뭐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옵니다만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죠.
앞으로 뭐 좋아지고 싶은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지금 아직도 이제 어깨, 팔, 손 이 부분이 아직 그 실제 일상생활 하는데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특히 손의 그 기능이 아직 돌아오지 않아 가지고 그 부분을 좀 더 치료를 받아서 조속히 회복이 좀 했으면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대부분 상지 기능이 안 나오면 각도가 잘 안 나와요. 하지만 그 각도를 만들면서 재활운동을 해드리면 움직임이 전부 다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상지 기능이 좋아지면 보행도 좋아지면서 아까 아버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등산도 가능하셨다고 하시길래 제가 너무 기뻤고 더 열심히 해드리고 그분이 원하시는 골프와 등산, 혼자 다니고 운전까지 할 수 있게 제가 꾸준히 주 1회지만 열심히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희망을 갖고 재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